할렐루야. 우리 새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첫 주일 신년 예배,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은혜가 폭포수처럼 이라고 하는 제목인데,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복이 임하시길 축복합니다. 세상에 가장 사기를 잘 치는 사기꾼이 어느 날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인간에게 십억 년이 하나님에게는 일 초라면서요. 물론이지. 그럼 인간의 십억 원은 하나님께 일 원이 되겠네요. 뭐 그렇게 될 수 있겠지. 그럼 하나님, 저에게 일 원만 주세요. 오냐? 알겠다. 일 초만 기다려라. 세상은 하나님의 절대 권력에 의해 통치되고 다스려집니다. 하나님의 속성과 심령을 악용하지 말아야 돼요. 인간이 악으로 이용하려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이용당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드리는 Lordship, Coram Deo, 그것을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올 이천이십삼 년 첫날, 첫 주일, 저 여러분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신앙인은 예수님을 예수님 자리로 돌려드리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성령님을 성령님 자리로 돌려보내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신앙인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로 되돌려 드리는 사람. 신앙으로 사는 사람은 죄인된 인간이 죄인된 자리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신앙인은 죄인의 자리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갈망하며 사모하는 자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내가 나 된 것은 내가 잘나서도 아니요, 내가 잘생겨서도 아니요, 내가 많은 것을 해서도 아니요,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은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쏟아지는 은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은 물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생명체에 있어서 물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과 같은 거예요. 물이 있으면 사는 것이고 물이 없으면 죽는 겁니다. 그래서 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복이라는 거예요. 오늘날 저 중동 지역은 뭐 저수지나 수도 시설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어서 뭐 문제가 없이 살아갑니다만 성경 시대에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물이 아주 귀했어요. 특히 이스라엘 땅에는 이스라엘 땅에는 이 더더욱 그랬습니다. 저 갈릴리 호수가 있는 북부 지방은 그런 대로 강수량이 많지만 이 브엘세바 남쪽에 있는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브엘세바 지역에는 이 강수량이 아주 적었습니다. 브엘세바 지역에는 일 년 강수량이 삼십 밀리미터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삼백 밀리미터 정도. 그 시월 중순에서 삼월 중순까지 우기가 되고 삼월 중순부터 시월 중순까지가 건기인데 이 건기는 물이 없어요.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이 물을 얻기 위해서 강수량이 적기 때문에 이 물을 귀하게 여기는데 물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에요. 하나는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노력으로 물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물이 귀하기 때문에 어떻게 했냐면 건기 때 비가 내리지 않는 그때 우물을 파는 거예요. 구덩이를 파는 거예요. 구덩이를. 구덩이를 파가지고 준비해 놓는 거예요. 그럼 우기 때 비가 오잖아요. 우기 때 비가 오면 그 비가 다 쓸려 내려갑니다. 그러면 쓸모없는 물이 돼요. 근데 그 물을 저장하는 거예요. 그 우물 깊게 판 거기다가 빗물을 저장해 가지고 그 빗물들이 사방에서 쏟아져 들어오게 만들어서 그 물을 보관하는 거예요. 보관. 보관했다가 건기 때 그 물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건기 때 그 우물을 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죽을 맛이 아주 고통입니다. 근데 그 고통을 감내하고 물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연적으로 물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두 번째 방법인데, 이슬, 이른 비와 늦은 비 같은 빗물, 냇물, 샘물, 강물 같은 경우 인간이 우물을 파면서 노력해 얻을 수 있는 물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자연현상을 통해서 내려주는 물, 이슬, 빗물, 냇물, 샘물, 강물, 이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라는 거예요. 인간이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사랑해 주셔서 그때마다 이슬을 내려주시고 하나님께서 냇물을, 빗물을, 그리고 샘물을, 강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 이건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에스겔 사십칠 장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를 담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 에스겔 선지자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선지자입니다. 그 바벨론 포로 거기서 포로 생활을 하면서 쓴 성경이 에스겔서예요. 근데 이 에스겔서는 바벨론은 전통적으로 우방 이방신을 섬기는 지역이었습니다. 니므롯 태양신, 세미 라미스라고 하는 달신, 담무스라고 하는 별신들을 섬기는 지역에 거기서 하나님의 신앙, 유일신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 그 신을 섬기는 것은 어려웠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바벨론에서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려고 해도 결코 하나님 섬길 수 없는 지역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하는 열망을 가지고 열망을 가지고 쓴 책이 에스겔서잖아요. 이 에스겔서는, 이 에스겔은 아론의 후손으로 제사장 가문의 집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겔, 그러니까 아론의 후손, 그러니까 제사장 지파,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누구보다도 강했던 집안, 거기서 태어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열망이 누구보다도 뜨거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에스겔은 어디에 있냐면 지금 이방 땅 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에서 생활하고 있는데 이 파괴되어 버린 성전을 그리워하면서 앞으로 칠십 년 뒤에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가서 하나님 집 성전을 재건하고 하나님의 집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때 성전에서 하나님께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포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돌아가면, 너희가 돌아가면 이제 포로 생활을 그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시온으로 돌아가면 거기서 하나님 성전을 건축하고 그 성전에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내용이잖아요. 그러면서 거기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는 말씀이에요. 은혜를 주시는 말씀인데 여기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뭐냐면, 첫째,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성전으로부터 유래되는 것이라고 가르쳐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성전으로 가셔요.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성전 문에서 흘러내리는 물을 보여주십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성전 문, 문지방 밑에서 물이 솟아오르는 모습을 보게 돼요. 성전 문지방 밑에서 흘러오는 물은 동쪽 방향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려요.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성전 오른쪽 방향에서 물이 스며 나오는 모습을 환상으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성전의 오른쪽 방향은 성전의 남쪽 방향을 말하는데 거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소예요. 예배드리기 위해서 주로 사용하는 방향입니다. 성전 오른쪽 방향, 운집해 있는 방향, 백성들이 운집해 있는 방향, 그 물은 동쪽에서 흐르다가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성전에서 스며 나오는 물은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문, 그 문지방 밑에서 샘물이 터져 나오면서 그것이 남쪽으로 흘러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운집해 있는 제사 드리는 그 장소로 흘러 넘쳐나게 되는 거잖아요. 은혜의 물, 하나님의 집, 성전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는 하나님의 집으로부터, 하나님의 성전에서부터 시작된다는, 하나님의 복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하나님의 성전에서부터, 하나님의 전에서부터, 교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 물이 흘러서 여러분 영혼 속에 들어가고, 여러분 영혼 속에 들어간 그 물이 각 가정으로 퍼지고 사업장으로, 비즈니스장으로, 자녀들 가운데 퍼져 흘러 넘쳐난, 그러니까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는 점점 더 성장하고 성장해지고 풍성해지는 원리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 에스겔 성전으로 데려간 사람은 성전에서 흘러내는 물을 측량해보니까 천척, 천 척씩 측량하게 되고 한 척은 단위로 따지면 일 규빗에 해당하는, 일 규빗은 사십오 센티미터인데 사십오 센티미터니까 천, 천 규빗 하면 이것이 사백오십 미터가 되는 거죠. 사백오십 미터. 사백오십 미터가 되는데 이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성전을 구경시킨 사람은 측량자를 가지고 거리를 측량하는데 사백오십, 사백오십 미터. 그런 이 측량해 보니까 처음에는 발목에 차는 거예요. 발목에, 물이 발목에 차는 거예요. 그리고 무릎에 차게 되고 허리에 차게 되고, 그리고 나 측량해 보니까 수영할 수 있을 만큼, 사람의 헤-, 헤엄칠 수 있을 만큼 강물이 되는 거예요. 조그만 샘물이 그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그 조그만 샘물이 점점 점점 흘러서 발목에 차게 되고 무릎에 차게 되고 허리에 차게 되고 가슴에 차게 되고 그리고 수영할 수 있는 물로 성장해 나간, 이거는 성장하고 성장해, 성숙해지고 풍성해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이천이십삼 년도 올해는 이천이십이 년보다 여러분들이 더 성숙해져야 돼요. 성장되어져야 돼요. 성숙해져야 돼요. 더 풍부해져야 돼요. 더 은혜가 넘쳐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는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을 향해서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는 흐르고 흘러 흐르고 흘러서 넘쳐서 발목 같은 은혜가 되고 무릎 같은 은혜가 되고 허리 같은 은혜가 되고 가슴에 차는 은혜가 되고 그리고 수영할 수 있는 은혜 강물 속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이처럼 점점 더 자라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처럼 더, 더 성숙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이처럼 더 풍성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점점 자라고 성숙해지고 풍성해지면서 폭포수같이 쏟아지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큰 폭포가 나이아가라 폭포인데 그 나이아가라 폭포도 시작은 조그만 빗물에서 시작하는, 그게 모이고 모이고 그게 모여서 개물, 계곡물이 되고 작은 시냇물이 되고 깊고 넓은 냇가가 되고 강물이 되고 급기야 커다란 폭포수, 그 위대한 웅장한 폭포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은혜는 살리는 능력, 회복하는 능력, 승리하는 능력을 베풀어 준다고 보여주시는 하나님. 팔 절에 이 물이 동쪽으로 흘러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여러분, 이 바다는요, 저와 여러분이 알다시피 모든 강물들을 다 받아들인, 받아들인. 그런데 이 바다는 우리가 이제 축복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축복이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바다는 하나님이 성경에 보여주는 바다의 의미는 뭐냐면 두려움과 무서움과 심판과 징계를 뜻하는 거예요. 고고학자들은 바다라고 하는 존재는 동양께서 이 동양 사상으로 용왕이 산다는 이야기하는 것처럼, 또 중동 지역에서는 수메르 문화권에 있는 지역에서는 바다의 신 타맛, 포세이돈 같은 신이 있어서 두려움과 공포를 가져둔다고 인식한 그 문화권에 살던 그 시대. 그러므로 물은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세상 것의 온갖 두려움과 무서움과 공포 넉넉히 이기고 승리해서 살리는 능력, 회복하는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 은혜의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면서 공포의 바다가, 두려움의 바다가 새로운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나게 된다는. 이사야 십일 장 구 절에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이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입니다. 하박국 이 장 십사 절에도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바다가 살아난다는 얘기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이십삼 년도 살아갈 때 두려움, 무서움, 심판, 징계 이런 것들을 넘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하나님의 은혜가 다다르는 곳에는 만물이 풍성해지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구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보세요. 성전에서 시작된 은혜의 바다, 물은 바다의 두려움과 무서움과 공포의 세계를 이겨낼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새롭게 피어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가 심이 많아진다고 말씀하고 모든 생물이 살아난다고 말씀하고 물고기가 천지가 되고 각종 과일나무가 과일이 끊어지지 않고 달마다 열린다고 말씀하시고 나무의 잎사귀는 약재로 사용돼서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서 다다른 곳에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하나님, 그렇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은혜가 풍성해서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하는 자는 부족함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중세교회 타락은 바로 교회 기본에서 벗어나면서 삐뚤어지기 시작한 거잖아요. 인간이 타락하는 건 삐뚤어지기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이 기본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돌아가는 거예요. Back to the Bible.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안에. Back to the original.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Back to the Act. 사도신경으로, 아니, 사도행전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했던 그 사도들의 그 행적을 닮은 책, 그 책의 역사로 돌아가서 초대교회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이 쏟아져서 모든 질병은 치료받는 역사가 일어나고 그 심령 중에 고통과 고통이 모두 사라지고 몽롱한 머리는 깨달아지고 울며 발버둥 그 심장 풀어지는 역사가, 막혀졌던 거 뚫어지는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모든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믿는 자에겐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표적이 따르리니 너희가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으며 무술독을 마실지라도 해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풍성해지는 거예요. 저 여러분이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심령 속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정 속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여러분 자녀 속에 들어갈 때 살아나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역사가 일어나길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예배 생활에 충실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배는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저 여러분 반드시 드려요. 주일을 지켜라. 주일은 하나님이 지키, 안식일 거룩하게 지켜라. 지키는 거예요. 빠지지 않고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보면 제일의 문제 뭐냐면, 인간은 하나님이 왜 인간을 만드셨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 즐겁게 해드리는 그것이 인간의 원래 목적이, 하나님 만드신 목적이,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 그래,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 충실해야 돼요. 예배 충실해야 돼요. 두 번째, 말씀 생활에 충실하는 거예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요. 어떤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 혼과 영과 관절 및 골수를 찔러 쪼개는 거예요. 그래야 내 영이 살아있는 거예요. 내가 사는 것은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말씀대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이제 내가 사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러니까 말씀을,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말씀 가운데 가까이 나가는 거예요. 말씀에 충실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 생활에 충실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말씀했으니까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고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내가 알지 못하고 크고 비밀한 것을 기도를 통해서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까? 기도하세요. 그럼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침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시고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땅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막힌 것을 헐어주는 것이 기도하세요. 다니엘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처럼, 한나가 기도할 때 응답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그러니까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 그리고 헌금 생활에 충실하는 거예요. 헌금이 없는 신앙생활은 가짜입니다. 진짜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는 신앙인이라면 당연히 우리의 정성과 뜻과 내 마음을 헌금에 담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사람이 헌금하는 자세를 보면 그 사람의 신앙 수준을 판가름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신앙 상태를 볼 수 있는 게 헌금 생활이거든요. 재물 있는 곳에 마음도 있다고 하셨기 때문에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얼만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느냐. 그리고 봉사와 섬김의 삶에 충실하는 겁니다. 신앙인의 삶에서 드러나는 것은 누가 뭘 뭐라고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봉사와 섬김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흔적이 있는 사람은 섬김의 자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봉사의 자세가 나옵니다. 요즘같이 바쁜 세상에 누가 시키지 않아도 봉사하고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 신앙인들에게 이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자연스럽게 몸으로 그냥 나오는 거예요.
저 여러분 이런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가 다다르는 곳에 만물이 풍성해지게 보여주시는 하나님, 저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심령에, 여러분 자녀 위에, 여러분 생업과 여러분 기업 위에 하나님의 폭포수 같은 은혜를 쏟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쏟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신앙인들이 성삼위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헌금과 봉사와 섬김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면서 온 세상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신 한 영혼을 구원한 일에 매진한다면 우리들은 언제나 하나님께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폭포수처럼 흘러내리는 교회가 되고 우리의 영혼이 되고 우리의 가정이 되고 우리 공동체 속에 폭포수처럼 흘러넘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하나님 손에 올려드리오니 임마누엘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